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교수 이창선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 실기 2023년 기출문제 중에서 단답형과 서술형 문제에 해당하는 내용을 알아보고 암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운전 중이거나 이동할 때 들으면서 암기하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럼 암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역 방출 방식 이산화탄소 소화설비를 설치하려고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1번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에서 음향 경보장치는 약제 방사 개시 후 몇 분 동안 경보를 계속할 수 있어야 하는지 쓰시오. 1분 이상. 2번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에서 가스용기의 개방 밸브는 작동 방식에 따라 세 가지로 분류된다. 그 명칭을 쓰시오. 전기식, 가스 압력식, 기계식. 옥내 소화전 설비의 개통도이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1번 옥내 소화전 설비에서 물흘림 수조에 연결된 급수 배관의 최소 구경은 15mm. 2번 옥내 소화전 설비에서 물흘림 수조의 용량은 얼마 이상으로 해야 하는가? 100리터 이상. 연결 송수관 설비에서 자동 배수 밸브의 설치 목적을 쓰시오. 배관 내의 고인물을 자동으로 배수시켜 배관의 동파 및 부식 방지. 연소 속도가 빠르고 화재 하중이 큰 무대부에 설치하는 스프링클러 방식은 무엇인가? 일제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 승강식 피난기 및 하향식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의 설치 기준. 1번 대피실의 면적은 2제곱미터, 2세대 이상일 경우에는 3제곱미터 이상으로 하고 건축법 시행령 규정에 적합하여야 하며 하강구 규격은 직경 60cm 이상일 것. 2번 대피실의 출입문은 60분 플러스 방화문 또는 60분 방화문으로 설치하고 피난 방향에서 식별할 수 있는 위치에 대피실 표지판을 부착할 것. 3번 착지점과 하강구는 상호 수평거리 15cm 이상의 간격을 둘 것. 4번 승강식 피난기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또는 성능시험기관으로 지정받은 기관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은 것으로 설치할 것. 관내에서 발생하는 맥동현상의 정의와 방지법 두 가지를 쓰시오. 1번 맥동현상의 정의. 유량이 단속적으로 변하여 펌프 입출구에 설치된 진공계, 압력계가 흔들리고 진공과 소음이 일어나며 펌프의 토출 유량이 변하는 현상. 2번 방지법. 배관 중에 불필요한 수조를 없앤다. 배관 내의 기체를 제거한다. 유량 조절 밸브를 배관 중 수조의 전방에 설치한다. 운전점을 고려하여 적합한 펌프를 선정한다. 풍량 또는 토출량을 줄인다.
분말 소화 설비에서 분말약제 저장용기와 연결 설치되는 정압작동 장치에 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1번 정압작동 장치의 설치 목적이 무엇인지 쓰시오. 저장용기의 내부 압력이 설정 압력이 되었을 때 주 밸브를 개방시키는 장치. 2번 정압작동 장치의 종류 중 압력 스위치 방식에 대해 설명하시오. 가압용 가스가 저장용기 내에 가압되어 압력 스위치가 동작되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되어 주 밸브를 개방시키는 방식. 물 분무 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소방용 배관 이외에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으로 설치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내용으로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으시오. 1번 배관을 지하에 매설하는 경우. 2번 다른 부분과 내화 구조로 된 구획된 덕트 또는 피트의 내부에 설치하는 경우. 3번 천장과 반자를 불연재료 또는 준불연재료로 설치하고 소화배관 내부에 항상 소화수가 채워진 상태로 설치하는 경우. 자동 스프링클러 설비 중 일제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사용하는 일제 개방 밸브의 개방 방식은 두 가지로 구분한다. 두 가지 방식의 종류 및 작동 원리에 대하여 작성하시오. 1번 가압 개방식. 화재 감지기가 화재를 감지해서 전자 개방 밸브를 개방시키거나 수동 개방 밸브를 개방하면 가압수가 실린더실을 가압하여 일제 개방 밸브가 열리는 방식. 2번 감압 개방식. 화재 감지기가 화재를 감지해서 전자 개방 밸브를 개방시키거나 수동 개방 밸브를 개방하면 가압수가 실린더실을 감압하여 일제 개방 밸브가 열리는 방식. 분말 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른 분말 소화 약제 저장 용기에 대한 설치 기준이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으시오. 1번 방호구역 외의 장소에 설치할 것. 다만 방호구역 내에 설치할 경우에는 피난 및 조작이 용이하도록 피난구 부근에 설치해야 한다. 2번 온도가 40도씨 이하이고 온도 변화가 작은 곳에 설치할 것. 3번 용기 간의 간격은 점검에 지장이 없도록 3cm 이상의 간격을 유지할 것. 4번 저장용기와 집합관을 연결하는 연결 배관에는 체크 밸브를 설치할 것. 다만 저장용기가 하나의 방호구역만을 담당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최대 단점은 시스템 내의 압축 공기가 빠져나가는 만큼 물이 화재 대상물의 방출이 지연되는 것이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보안 설비 두 가지를 쓰시오. 1번 엑셀레이터, 2번 exhauster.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에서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의 저장 용기 설치 기준. 저장 용기의 약제량 손실이 5%를 초과하거나 압력 손실이 10%를 초과할 경우에는 재충전하거나 저장 용기를 교체할 것. 다만 불활성기체 소화약제 저장 용기의 경우에는 압력 손실이 5%를 초과할 경우 재충전하거나 저장 용기를 교체해야 한다. 5개 소화전 설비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1번 노즐 선단에서의 방수량 350리터/min 이상. 2번 노즐 선단에서의 방수 압력 0.25메가파스칼 이상. 3번 호스 접결구의 설치 높이 0.5m 이상 1m 이하. 4번 하나의 호스 접결구까지의 최대 수평거리 40m. 할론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른 별도 독립 방식에 대한 내용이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1번 별도 독립 방식의 정의. 소화약제 저장용기와 배관을 방호구역별로 독립적으로 설치하는 방식. 2번 하나의 방호구역을 담당하는 소화약제 저장용기의 소화약제량의 체적 합계보다 그 소화약제 방출 시 방출 경로가 되는 배관의 내용적의 비율이 1.5배 이상일 경우에는 해당 방호구역에 대한 설비는 별도 독립 방식으로 해야 한다. 습식 유수검지 장치를 사용하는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유수검지 장치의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시험장치의 설치 기준. 1번 시험장치는 어떤 배관에 연결하여 설치하는가? 유수검지장치 2차 측. 2번 시험 배관의 최소 구경은 얼마인가? 25mm. 전역 방출 방식의 정의. 고정식 할론 공급 장치의 배관 및 분사 헤드를 고정 설치하여 밀폐 방호구역 내에 할론을 방출하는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에 사용되는 개방형 헤드와 폐쇄형 헤드의 기능상 차이점 한 가지와 헤드별 적용 가능한 설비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1번 개방형 헤드와 폐쇄형 헤드의 차이점. 개방형 헤드에는 감열부가 없고 폐쇄형 헤드에는 감열부가 있다. 2번 헤드별 적용 설비. 개방 헤드 일제 살수식, 폐쇄형 헤드 습식, 건식, 준비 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감시 제어반과 동력 제어반으로 구분하여 설치하여야 하는데 구분하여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중 괄호 안에 들어갈 설비 세 가지를 쓰시오. 1번 내연 기관에 따른 가압 송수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2번 고가수조에 따른 가압 송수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3번 가압 수조에 따른 가압 송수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이상으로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 실기 2023년 기출문제 단답형과 서술형 암기 영상이었습니다. 자, 시험 보는 그날까지 힘을 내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